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운이 들어오기 전 나타나는 5가지 징조를 돈되는 운세에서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운이 들어온다는 건 단순히 운이 좋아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인생의 방향 자체가 바뀌는 아주 큰 전환점이죠. 그런데 이 대운이 시작되기 전에 반드시 나타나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많은 사주를 보며 공통적으로 발견한 대운이 들어오기 전 나타나는 5가지 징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인간관계의 급변, 오래 알고 지낸 사람과의 이별, 갑작스러운 새로운 인연, 그게 슬프거나 당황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은 새로운 운이 들어올 자리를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이유 없는 불안 혹은 들뜬 마음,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데 자꾸 마음이 요동칩니다. 막연한 불안 혹은 근거 없는 기대감, 이건 여러분의 에너지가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지금 환경이 갑자기 답답하게 느껴진다. 지금까지는 괜찮았던 일상, 일, 관계들이 어느 날부터는 갑자기 이게 내 길이 맞나? 라는 의문이 들기 시작하죠. 운의 흐름이 달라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몸이 예민해진다. 자주 피곤하거나 평소 없던 잔병치레가 시작되기도 합니다. 이건 몸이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기 위한 준비 단계, 일종의 정화작용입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기회가 다가온다. 지나가는 말 한마디, 우연히 알게 된 정보, 갑자기 나타난 사람, 그 우연 속에 대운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도 혹시 지금 이런 변화들을 겪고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타이밍입니다. 사주는 예측이 아니라 준비의 도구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앞으로의 운도 함께 준비해봐요.